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천치로 삼 년 결혼 생활했다가 이혼한 진 이제 일 년 된 여자입니다. 돌식녀라는 표현은 감히 쓰지도 못하겠네요. 그냥 제 결혼 생활에 회한이 너무 많아서 그런지 저런 고급진 단어는 저란 사람에겐 어울리는 것 같지 않거든요. 욕 나올 이야기도 많고 무엇보다 이혼한 지 일 년 만에 연락 온 전 남편 이야기를 들으시면 아마 뒤집어지실지도 모릅니다. 얼마나 만만하게 대했길래 이혼을 했는데도 그런 소리를 들을 수가 있는 거냐고요. 저란 사람 욕먹어 쌉니다. 하지만 이번엔 당하고만 있지 않았어요. 가서 뒤집어 놓아 버렸거든요. 암튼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바보같이 삼 년이란 세월을 그 인간 같지도 않은 것들에게 바친 이야기를 좀 해야겠습니다. 집안 형편 녹록치 않은 곳에서 태어난 저는 스무 살 때부터 돈을 벌기 시작했습니다. 공부에 취미도 없었고 저는 얼른 성인이 되기만을 손꼽아 기다렸었습니다. 제대로 돈을 좀 벌고 싶었거든요. 고등학교만 졸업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극히 제한적이었습니다. 지인의 소개로 작은 회사의 경리과에 들어갔다가 짓궂은 남자들의 장난으로 마음앓이 좀 하다가 결국 저는 다른 곳으로 직장을 옮기게 되었습니다. 대기업의 하청으로 있는 공장의 생산직으로 들어가게 되었는데 지방에 있는 곳이었지만 기숙사도 제공해주고 무엇보다 그 공장의 대부분 일하시는 분들이 여자분들이라는 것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차를 타와라, 오늘따라 이쁘다, 나랑 데이트하자, 남자친구는 있느냐, 아저씨랑 연애하면 용돈 주겠다 등등 이런 이야기 들을 필요가 없었거든요. 어린 나이에 일을 시작했다고 오히려 살때리 챙겨주고 엄마 언니처럼 보살펴주는 그런 분들밖에 없었거든요. 일은 고되었지만 고된 만큼 제 손에 쥐어지는 돈도 많았고 그리고 저를 챙겨주는 엄마 언니 같은 분들이 계셨기에 저는 힘들지만 보람차게 하루하루를 보냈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칠 년을 일했습니다. 남들처럼 어디 비싼 동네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집 한 채 전세 얻을 정도의 돈은 벌어놓은 상태였었고요. 아끼고 안 먹고 안 입고 안 쓰고 하면서 지독하게 돈을 모은 결과 저는 그렇게 꿈에 그리던 우리 식구들이 머무를 수 있는 집을 한 채 마련할 수가 있었습니다. 제 돈과 제 신용으로 대출을 받았고 집을 마련하고 엄마 아버지를 그곳으로 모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꿈에 그리던 우리의 집, 녹록치 않은 집안이라 표현을 했지만 저희 집은 정말 찢어지게 가난한 집이었습니다.
아마 아직도 그런 곳에서 사는 사람들이 있어? 할 정도로 말이죠. 요즘 사람들은 티비에서나 볼 법한 남이 버리고 간 집에서 저희 가족들은 살았었고, 그리고 제가 얼른 성인이 되어서 악착같이 돈을 벌어야지라는 마음을 갖게 된 건 배고프고 싶지 않아서였답니다. 남들 다 먹는 치킨도 먹고 싶었고, 그리고 햄버거. 돈을 벌게 되면 내 손에 돈이라는 것이 쥐어지면 엄마 아버지 앉혀놓고 종류별로 한번 시켜 먹어보리라 라고 다짐을 하면서 정말 저는 죽을 듯이 돈을 모았었거든요. 실제로 이사를 한 날 저와 부모님은 근처 햄버거 가게에 가서 돈 걱정 안 하고 푸짐하게 여보란 듯이 갖가지 햄버거를 시켜 먹었었답니다. 그때 사진이 아직도 있는데 저는 그 사진만 보면 슬프면서도 행복한 감정을 동시에 느낀답니다. 제가 살았던 집 이야기하고 제가 살아온 환경 이야기하면 다들 놀라더군요. 어디 육십, 칠십 년대 이야기하냐고 말이죠. 암튼 돈을 벌고 집을 구하고 사람같이 살게 된 저는 그제야 한시름 놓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지방에서 일을 정리하고 몸을 좀 덜 쓰는 일을 하기 위해서 경기권에 올라온 저는 대리운전 콜센터에서 근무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녁 여덟 시에 출근을 해서 새벽 한 시까지 콜을 받는 일이었는데 그동안 몸을 쓰는 일을 많이 해서 시간적 애로사항이 있었으나 힘든 줄을 모르겠더라고요. 물론 공장에서 받는 월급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적긴 했지만 저는 그 일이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엄마 아버지가 함께 지내는 것도 너무 좋았고요. 무튼 저는 정말 성실하게 욕심 없게 제 주제를 알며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결혼 같은 거 꿈도 꾸지 않았습니다. 제 주제에 무슨 결혼인가 생각을 했고 연애 같은 건 시간 남아돌고 돈 남아도는 사람들이나 하는 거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운명인 건지 아니면 제가 제 인생을 좀 허술하게 풀어놓았었는지 모르겠으나 그 사람이 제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바로 징글징글하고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흠이 된 남편이 말이죠. 친구의 소개라고 하기보다 뭐 저와 남편이 친구의 술자리에서 눈이 맞았다고 하는 편이 맞을 것 같네요. 그런데 나중에 들어보니 그 술자리를 남편이 주선했었던 것이었고 처음부터 남편은 저란 사람이 마음에 들었었고 저란 사람을 만나고 싶어 했었더군요. 다 계획적이었던 것이었습니다. 네 사진 한번 보고서 나한테 얼마나 졸라댔었는지 몰라. 그날 술자리 그 사람이 계획한 거야. 너 꼭 데리고 나오라고. 너 데리고 안 나오면 술값을 내지 않겠다고 해서 내가 그날 얼마나 전전긍긍했었는 줄 알아? 그렇게 좋다고 하더니 결국엔 너를 채가긴 하네. 잘 살아 이 지지배야.
결혼이란 거, 연애라는 거 내 인생에 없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저였는데 눈이 맞아버렸고 고삐가 풀려버린 건지 모든 감정이란 감정을 남편과 공유를 했고 눈이 뒤집혀진 저는 앞뒤 재지도 않고 남편과 결혼을 했습니다. 홀 시어머니 그리고 시누이가 있는 그 역시도 집안 형편 넉넉하진 않았지만 사랑 앞에서 뭐 그런 게 보입니까? 그리고 그땐 건방지게 그런 생각도 했었습니다. 내가 이래서 우리 엄마 아버지 작지만 집다운 집에 살게 한 것처럼 남편과 내가 열심히 일하면 그보다 더 좋은 집에 우리의 미래도 있지 않겠는가라는 미친 생각을 말이죠. 결혼함과 동시에 바로 합가를 했고 방 한 칸 구하는 것보단 나중에 돈을 더 벌어 근사한 집을 마련하겠다는 주제넘은 생각을 했었죠. 그렇게 시작한 결혼 생활, 연애 한번 제대로 해보지 못했던 쑥맥 중에 쑥맥이었던 저는 그냥 마냥 다 좋았습니다. 그리고 다 그렇게 사는 줄로만 알았어요. 제 팔자 제가 제대로 꼬였었던 거였죠. 태생에 그랬던 것처럼 저는 또 열심히 살았습니다. 좀처럼까진 아니어도 저 혼자 버는 것도 아니고 남편도 버니 더 힘이 되었었고 금방 좋아질 것이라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집 사정과는 다르게 결혼을 하고 보니 이것저것 신경을 써야 하는 것들이 생기더라고요. 우선 가장 크게 다가온 건 바로 시누이의 결혼 문제였습니다. 시누이는 저희랑 같이 사는 것이 아니라 따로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집에 들어가니 저희 집에 와 있더라고요. 혼자가 아니라 웬 남자를 대동하고 말이죠. 우선 분위기가 쌀벌해서 저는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시어머니가 제게 들어오라고 손짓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저와 그 낯선 남자를 인사를 시켜주셨죠. 시누이가 결혼할 사람이라면서요. 그런데 시어머니 표정이 별로 좋지가 않은 겁니다. 인상을 쓰고 계셨는데 이야기를 들어보니 시누이가 속도 위반을 한 거였어요. 속도 위반, 어떤 사람들에겐 축복일 수 있으나 어떤 사람들에겐 불행의 씨앗이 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벌어놓은 돈 없고 아직 어린 시누이였기에 시어머니는 행복을 빌어주기보단 우선 나무라게 바빴던 거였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시어머니도 그렇고 시누이 결혼한다고 도와줄 형편도 되지 않았었고요. 그런 막막한 상황이었으니 인상 쓰시는 거 당연했었죠. 그렇게 어색하게 인사를 마친 뒤 시누이는 거의 울상이 되어서 그 남자와 집을 나섰죠. 그 다음부터가 문제였습니다. 시누이 결혼시켜야겠는데 가진 것 아무것도 없고 게다가 남편 될 사람도 직업이나 벌이가 변변찮다는 거였습니다. 지금 시누이가 살고 있는 집도 월세인데 그곳에서 신혼살림 마련하는 것도 우스운 것이고 이를 어찌했으면 좋겠냐면서 시어머니 가슴을 치시더군요. 아, 매우 막막했습니다. 이걸 어찌해야 하나? 그리고 아무리 제게 말을 해봤자 저는 도움 드릴 것이 없는데 제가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저야말로 가슴을 치고 싶더라고요.
조금 있다 퇴근을 한 남편은 시누의 일을 아는 듯 했어요. 시어머니가 말을 꺼내려고 하자 우선은 잠자코 계셔라 라고 말을 하더군요. 시어머니 입을 막은 남편은 그날 저녁 시어머니가 주무시고 나서야 제게 말을 했습니다. 돈 나올 구멍이 한 군데가 있는데 좀 들어달라고요. 그리고 제게 우선 너무 미안하다는 말을 했습니다. 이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지만 지금 자기가 이야기하는 방법이 제일 낫다라는 결론을 지었다면서요. 남편의 이야기는 이랬습니다. 당신도 알듯이 애 결혼을 시켜야 하잖아. 임신까지 했는데 안 그래? 가난한 사람한텐 가난한 사람만 붙는 건지 나도 너무 화가 나긴 하는데 처남될 사람이 고아에 아주 불쌍하게 컸다고 하더라고. 배운 것도 변변찮고 사는 것도 그저 그렇고. 그래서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어머니랑 나는 이 일 안 지 좀 되었었어. 그래서 고민도 좀 했어. 그래서 내린 결론은 어쩔 수 없이 당신한테 부탁을 해야 한다는 거지. 나한테 부탁할 게 뭐가 있어요. 내가 돈이 어디 있다고. 나 돈 없어요. 그건 당신이 더 잘 알잖아요. 거실에서 사부작 사부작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아마도 제 목소리가 조금 컸었나 봅니다. 시어머니가 잠에 깨어서 나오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희 앞에 앉으시는 겁니다. 아니면 잠에 든 척 하셨는지도 모르겠네요. 귀가 밝으신 분도 아니었는데 나오신 거 보면요. 남편이 제게 제대로 말을 못하고 눈치를 보자 시어머니는 답답한 듯 저를 똑바로 쳐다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얘가 왜 이렇게 말을 못해? 며느리가 남이야? 우리 집 사람인데 얼른 말을 하고 얼른 해결점을 찾아야지. 왜 말을 빙빙 돌리고 있어? 시어머니 남편의 등짝을 짝 하고 한 대 때리시고는 우선 제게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도대체 제게 미안할 게 뭐가 있는 건지, 그리고 제게 도움 청할 게 뭐가 있다고 하는 건지 저는 도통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아무것도 모르겠다는 표정을 짓고 있자 시어머니는 말을 이어나가셨습니다. 미안한데 우선 애들 결혼을 시켜야 하잖니. 그런데 너도 한번 둘러봐라. 우리 사는 꼴 그냥 그렇고 어디 돈 나올 구석이 있니? 나도 그렇고 아들도 그렇고 엄청 고민했었는데 그래, 솔직히 그냥 데리고 살까도 생각했었다. 그런데 이 비좁은 곳에서 어떻게 다섯 명이나 지내겠니? 그리고 애가 임신까지 했는데 그 쪼꼬맹이 태어나면 여섯인데 집안에 발 디딜 틈도 없겠다. 안 그러니? 그런데요. 왜 자꾸 저한테 미안하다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 이유를 도저히 모르겠어요. 이 정도면 감을 잡아야 하는데 네가 좀 알아서 생각해주면 안 되겠니? 아우, 말하기 좀 껄끄럽지만 네 친정집 그거 네가 산 거라며. 그리고 결혼하고 나서도 네가 이자 감당하고 있잖아. 네 명의가 아니어도 네 집이나 다름없지 않니? 그 집으로 담보대출 받아서 네 시누이 결혼 좀 시키자.
그걸로 받으면 뭐 지금보다는 나은 곳으로 월세나 전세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 그렇게 해줄 수 있지? 저희 부모님이 사시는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달라니, 아니 그 집을 아무리 제가 샀어도 그리고 제가 이자를 내고 있어도 엄연히 저희 부모님 집이고 그분들의 명의인데 제가 어찌 감히 담보대출을 받아달라 할 수가 있을까요? 더군다나 제가 일이 있어 그런 것도 아니고 시누이의 일로 말입니다. 저는 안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집으로 나와봤자 일억도 될까 말까인데 물론 엄청 큰 돈이긴 하지만 저는 시누이와 시누이 남편 힘으로 결혼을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 안 된다 딱 거절하니 시어머니는 또다시 가슴을 후려치셨습니다. 저보고 가족도 아니라고 했어요. 만일 가족이면 이럴 순 없는 거라고 했습니다. 남이어도 이런 사정이면 도와줄 것이라고. 그런데 가족이면서 이 집안의 며느리면서 게다가 결혼하고도 이자 내는 거 한마디 안 했었는데 그간 배려해 준 것도 모르고 제가 너무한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보고 나가라고 하더군요. 이 집에서 저는 살 자격도 없는 사람이라고요. 친정집으로 담보대출 받아주지 않을 거면 이혼을 하라는 겁니다. 돈 안 해올 거면 남편과 살 이유가 전혀 없다고요. 가족으로 생각하지 않겠다고도 했지요. 그날부터 저를 들들 볶았습니다. 저만 보면 툭툭 치고 다녔고 시어머니는 저와 식사도 같이 할 생각 없다고 하셨고 게다가 시어머니 그런 식으로 나오니 남편까지 덩달아 저를 험히 대하는 겁니다. 적당히 어머니 말 좀 들어주면 어디 덧나냐라는 식으로 말을 하더군요. 이자 우리 쪽에서 감당하겠다 했는데 그게 왜 문제가 되는 것이냐고요. 정말 자기랑 이혼을 하고 싶어 그러냐 하는데 뭐 이런 사람들이 다 있나 싶었어요. 시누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 때문에 결혼을 못하는 거라고 했고 심지어 자기 애가 잘못되면 제 탓이라고 했고 거저 달라는 것도 아니고 갚아준다는데 그깟 거 하나 못 들어주냐고. 집에 잘 오지도 않던 인간이 집 문턱에 달아 없어질 정도로 드나들면서 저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사정은 저도 이해를 합니다. 시댁집 지금 전세이고 이 집으로 돈 날 구멍 없다는 거 저도 잘 알았습니다. 그렇다고 저희 친정 부모님 집으로 대출을 받아달라뇨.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럴 순 없는 거잖아요. 저는 단호하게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저를 괴롭혀도 꿈쩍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혼? 이혼 같은 거 생각 안 했습니다. 그냥 이러다가 말겠거니 생각했어요. 그들이 그 다음 행동을 하기 전까진 말이죠. 제가 절대로 안 된다 하니 그들은 결국 저희 친정 부모님을 찾아갔더군요. 친정 엄마에게 전화와서 들었습니다. 시누이와 시어머니가 찾아와서는 거의 반협박식으로 말을 했다 합니다. 이 집으로 대출 받아주지 않을 거면 그동안 제가 낸 이자를 달라고 했다네요.
저란 사람은 시댁의 사람이니 제가 벌어놓은 돈도 다 시댁의 소유이니 그렇게 계산을 하자 했답니다. 그래서 이혼 결심했습니다. 정말 잘 살고 싶었고 저는 잘 살 것이라 생각을 했었어요. 어렵게 자랐고 밥 굶으면서 컸지만 제 힘으로 친정 부모님 사실 집 마련해 드렸으니 넉넉하지 않은 시댁이지만 이 시댁에서도 열심히만 하면 잘 될 거라 기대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럴 자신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친정 부모님을 찾아가다뇨. 그 일은 하면 안 되는 거였죠. 게다가 반협박을 하면서 그동안 제가 낸 이자 비용을 돌려달라뇨. 무슨 권리로? 무슨 이유로? 자기들이 뭔데? 친정에서 한바탕 난리를 치고 아무 일 없는 듯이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저를 힐끔 쳐다보기만 하더라고요. 속 진정을 시키면서 매실을 타 먹으려 했던 저는 이것도 들어오기만 해봐라 라고 벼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들어와서 힐끔 쳐다보는 그들을 보자 우라가 갑자기 확 치미는 겁니다. 저는 시어머니와 시누이에게 원액 매실액을 그 면상에 끼얹어 버렸습니다. 화들짝 놀라는 그들에게 종이 한 장을 내던지면서 말했습니다. 이혼 서류예요. 이 집안 식구 아니라고 했죠? 돈 안 해오면 지금부터 나는 이 집안 식구 아닙니다. 내 부모에 가서 협박하면서 돈 뜯어내라고 한 당신들은 도둑년들이야. 너는 임신까지 해서 그러고 싶니? 애한테 부끄럽지도 않지? 하긴 부끄러운 거 알면 네가 이리 대책 없이 임신을 했겠니? 작성해서 접수하라고 해요. 그리고 얼굴 보고 싶지 않으니까 대리인 세우라고도 하고요. 친정집으로 담보대출 받아서 빵빵한 변호사 고용할 테니까 당신들도 준비 단단히 해야 할 거예요. 알겠어요? 소송으로 갈 수 있었던 이혼이었는데 서로 입씨름하고 욕하고 못 보일 걸 다 보인 입장에서 그냥 협의 이혼했습니다. 받고 주고 자시고 할 것도 없었어요. 원치 없는 것들이었고 저도 없는 사람이었던지라 그냥 몸 하나 빠져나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시 친정 부모님이 사시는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고 그렇게 다시 하루하루 버텨가며 살아가는 중이었죠. 전 남편에게 연락이 온 이유는 이거였습니다. 아, 참 기가 막혀서 정말 사람 같지도 않은 게 끝까지 나 사람 아니다 라고 광고를 해대더군요. 시어머니가 아프답니다. 일 년 남았대요. 그래서 뭐라는 줄 압니까? 저보고 딱 일 년만 시어머니 보살펴 달라는 겁니다. 시어머니가 저를 그렇게 보고 싶어 한다고 말이죠. 제 결합을 하자는 게 아니라 당신 때문에 잘 살고 있는 아들 이혼시킨 것 같으니 자기 죽기 전에 제게 용서를 받고 싶다고요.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자기 엄마 얼굴 딱 한번 봐달라고 하는데 네, 갔습니다. 얼굴 보고 싶긴 했거든요. 그리고 시누이 면상도 보고 싶기도 했고요. 바짝 마른 시어머니 그리고 갓난쟁이를 안고 있는 시누이, 결국 그들은 다 같이 살고 있더군요.
어서 와라 라고 말하는 시어머니에게 친정 엄마가 시어머니에게 들어섰다는 그 말, 엄마의 가슴에 평생 담아두고 살 것 같다라는 그 말 해줬습니다. 얼른 죽어요. 그래야 이 집 자식 거 될 거 아니에요. 늙어서 주책맞게 왜 이렇게 명이 길어요? 얼른 죽어야지. 그래야 그게 사람 도리하는 거지. 자식한테 짐 되고 싶어요? 그 말하고 뒤도 안 돌아보고 저는 그 집을 나왔습니다. 꼭 저 말을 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전남편 연락 받았을 때 어이가 없었지만 이게 기회다 싶었습니다. 그렇게 다 죽어가는 전 시어머니에게 악담하는 거 쉽진 않았으나 속은 후련하대요. 그리고 시누이나 남편이나 벙쪄있는 표정 짓는데 그것도 통쾌했었고요. 결혼 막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결혼해서 내가 일으켜 세울 수 있다는 생각 절대 하지 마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염치가 있는 사람들하고 가족의 연을 맺으시기 바랍니다. 저처럼 똥 밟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